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get in, get in, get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비행기나 기차나 버스가 도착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 time, 몇 시에 will the plane, 비행기가 get in, 도착하나요? 전체적 의미는 What time will the plane get in? 몇 시에 비행기가 도착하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by, get by, get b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그럭저럭 해 나가다 또는 그럭저럭 살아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gets by, 그럭저럭 살아간다. On a small income, 이때 끝부분에 있는 income 하면 수입, 그래서 on a small income 하면 적은 수입으로. 전체적 의미는 She gets by on a small income. 그녀는 적은 수입으로 용케 살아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at, get at, get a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손이 닿다 또는 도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an't get at, 손이 닿을 수가 없다. The cups, 그 컵들의 on the top, 꼭대기에 있는. 전체적 의미는 I can't get at the cups on the top. 맨 위에 있는 컵에 손이 안 닿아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down, get down, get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누구를 우울하게 하다 또는 지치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rainy weather, 비 오는 날씨가 got me down, 나를 우울하게 했다, 지치게 했다. 이때 got 하면 ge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e rainy weather got me down. 비 오는 날씨가 나를 우울하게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through, Get through, get thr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시험에 합격하다 또는 통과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got through, 이때 got 하면 ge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녀는 통과했다, 합격했다. The driving test, 운전면허 시험을. 전체적 의미는 She got through the driving test. 그녀는 운전면허 시험을 통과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out, get out, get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명령문으로 나가, 꺼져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Get out, 나가라. I, 나는 have to do, 해야 한다. My, 나의 homework, 숙제를, 숙제를. 전체적 의미는 Get out, I have to do my homework. 나가, 나 숙제해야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across, get across, get acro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말, 의미 또는 뜻, 생각 등이 이해되다 또는 전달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across 하면 무엇을 횡단해서, 즉 get across는 A라는 장소에서 B 장소로 전달되다, 어떤 말이나 의미, 뜻 이런 것들이 상대방에게 전달되다, 이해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r, 너의 meaning, 뜻이 didn't get across, 이해되지 못했다, 전달되지 않았다. To me, 나에게. 전체적 의미는 Your meaning didn't get across to me. 나는 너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ahead, Get ahead, get ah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출세하다, 성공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to, 뭐뭐 하고 싶다. Get ahead, 출세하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In the business, 그 사업에서. 전체적 의미는 I want to get ahead in the business. 나는 그 사업에서 출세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into, get into, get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목적지에 도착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 time, 몇 시에, do you, 너는 get into, 도착하니, Seoul, 서울에. 그래서 get into 다음에는 목적지 또는 장소를 써주시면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What time do you get into Seoul? 서울에 몇 시에 도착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onto, get onto, get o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et가 되겠습니다. 뜻은 누구에게 전화나 문자로 연락을 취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ll get onto, 내가 연락을 취해 볼게. The customer service, 이때 customer service 하면 고객 서비스 센터 또는 고객 센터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ll get onto the customer service. 내가 고객 서비스 센터에 연락해 볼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